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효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율법을 통하여 언약의 성취를 이루기 위하여서는 두 가지 근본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율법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라는 사실과 제사장들이 자신도 연약함에 둘러싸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그 예배와 제사가 계속 되어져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비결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런데 그 제사장들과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서의 제사를 드렸던 율법으로 드려진 레위 지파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잘 비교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제사의 의미가 무엇이고 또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분명히 오늘 깨닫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살아있는 예수님으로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단번에 자기를 내어주셔서 죽으시는 희생양이 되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 가운데 원형은, 우리에게 알려주신 원형은 구약시대의 제사에 있고요. 그 구약시대의 원형은 원래 하늘에 있는 하늘의 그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예배를 본딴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구약의 그 모세에게 가르쳐줬던 그 율법으로 이루었던 그 제사의 모든 규정들, 그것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사실은 그것이 진짜 원형이 아니라 진짜 원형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에 오늘 우리가 그것을 회복하는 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갈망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셔서 우리와 소통하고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인간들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예배입니다. 바로 그 목적을 위해서 창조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목적을 파괴하게 되어진 이유는 죄가 들어와서입니다. 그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고 죄에 휩싸여서 죄의 그 연약함 때문에 이 제사장들조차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율법으로 디자인해 주신 우리에게 적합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예배 방식에도 이것이 완전한 예배를 이룰 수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또 다른 계획을 이미 갖고 계셨습니다. 이미 갖고 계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기 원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반역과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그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그 증거는 창세기 3장 15절에 나옵니다. 창세기 3장 15절이 원시복음이라고도 하고 최초의 인류가 범죄해서 그 여자와 뱀이 현장에서 잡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축복하신 거였어요. 그 심판의 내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 심판의 내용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 여인이 그 뱀의 유혹을 받아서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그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그들이 먹고 남편도 먹고 눈이 밝아져서 벌거벗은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숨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찾으시죠. 찾으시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 나왔을 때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범죄한 그 일에 대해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의 내용은 뱀을 향하여서는 네가 이제 배로 아주 비천한 존재로 살게 되어. 그러니까 그 전에 뱀은 사실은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뱀의 모습이 아니라 화려하고 아름답고 뛰어나고 탁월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이슬을 먹고 뱀이 기어다니는 가장 저주받은 징그럽고 우리가 혐오하고 싶은 모습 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 것이죠. 여자에게는 출산의 고통과 남자에게는 수고하는 땀 흘림을 일을 통하여서만 먹고 살 수 있게, 이게 범죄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이지요. 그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징계는 이 여인과 뱀을 서로 원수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의 뱀, 근데 그 원수되어지는 그 싸움이 그날 그 현장에서 잡힌 그 당사자들만의 싸움이 아니라 이것이 대대로 이어지는 것이며 영원히 이어지는 싸움이라는 것을 암시해 주세요. 그 싸움은 지금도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 바로 거기서 시작된 싸움입니다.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이어지는 계속 그 싸움들. 그런데 그 싸움의 결과까지도 말씀해 주실 때 뱀은 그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물고 그 여자의 후손은 여기서 단수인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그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싸움이 있을 것이고 영원한 싸움이 있을 것이고 그 싸움의 승리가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 현장에서는 그 첫 번째 죄가 들어온 현장에서는 여인이 유혹을 받아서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진 싸움이죠. 사실 그 유혹을 극복하고 하나님 명령을 지켰어야 됐을 텐데 이제 죄가 들어오게 돼서 이제 죽음이 들어오고 이 싸움이 시작이 되어지고 저주 아래 살게 되는데 그 저주 아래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여자의 후손들에게 축복의 씨앗을 심겨놓은 거예요. 여자의 후손 가운데 단수로 표현된 그 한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승리할 것이라. 근데 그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물게 할 것이라. 어느 정도의 타격이 있는 것이죠. 그 싸움이 치열한 것이죠. 여러분, 이 죄가 영원하게 이어지는 것이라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마지막에 주님이 우리 죄의 문제를 완전히 다루실 때까지. 그래서 이 말세의 기간은 already but not yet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오시는 그 사이를 말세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 붙잡고 살지 않으면 우리는 그 매일의 그 반복되어지는 육신의 소욕과 정욕과 이 세상의 악함 가운데서 벗어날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를 오늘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고 살아야 하는가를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번에 이루신 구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거든요. 제사는. 제사의 핵심은 뭐냐 하면 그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서 내 대신 죽이는 거예요. 그 피 흘림 없이 제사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인데 피 흘림 없이 구원이 가능하지 않다는 것이죠. 근데 그 제물을 준비할 때 어떤 제물을 하나님이 요구하셨냐 하면 흠없는 제물입니다. 그 어린 양은 1년 된 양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 양 자체가 어리숙하고 뭐 순한 양이지만 특별히 온전한 양, 그리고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제사의 종류 가운데 그 제사를 어떤 그 제물을 가지고 와야 하는가에 대한 종류도 다양하지만 피 흘리는 제사에 있어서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 흠이 있는 인간이 자기의 그 흠을 용서받기 위하여 그 흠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고 우리와의 그 만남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요구하신 것이 뭐냐면 흠없는 제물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리는 어떠한 예물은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의 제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이 있어요. 기도를 드리는 것이고, 찬양을 드리는 것이고, 우리가 또 헌금을 준비해서 드리기도 하고, 다 그것이 뭘 상징하냐면 원래는 이 제사에서 드리는 것은 나의 근본적인 이 제사를 드려야만 하는 그 이유, 죄의 문제를 다루기 위해, 그 죄의 문제는 그 예배를 인도하는 제사장조차도 예외가 아니어서 자기 자신을 위한 제사를 먼저 드리고 거룩하게 한 후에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께 거룩한 자리로 인도하는 그 일을 섬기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그 제사의 핵심에는 피 흘리는 온전한 흠없는 제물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떠한 자리의 역할을 택하셨냐 하면 온전한 제물이 스스로 되신 것이죠.
온전한 제물이 온전한 흠없는 양이 되신 거예요. 그 양이나 제물도 완전하지 않지만 그래도 요구하신 조건이 있다면 이게 병든 양이나 뭐 다리를 저는 소나 병든 이렇게 좀 부족한 뭐 한눈이 멀거나 뭐 이렇게 그런 것으로 가져오면 안 돼요. 근데 그 제물을 가져오는 사람들의 경제적인 여건에 따라서 하나님 우리에게 뭐 흠없는 제물을 가져오면 그게 다 비쌀 거니까 가난한 자들은 그럼 어떻게 하냐면 참새 한 마리라도 가져오는 거예요. 참새 한 마리라도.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 제물을 통하여 나의 죄의 문제, 죄의 문제의 결과는 뭡니까? 우리가 죄에 속박돼서 자유하지 못하게 살고 종된 자로 사는 것도 문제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죄의 문제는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요구하는 것이죠. 이게 죄가요, 처음에는 달콤한 거예요. 다 우리 눈에 보기에 보기 좋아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한데 우리가 그 한번 넘어가면, 유혹에 넘어가면 돌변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유혹하던 그 죄의 그 대상이 이제 우리는 죄의 그 속박 아래 살고 결국 우리 목숨을 요구하는 거예요. 죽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이 모든 순리를 바꾸지 않으세요. 죄의 결과가 사망이 맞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냥 죄 취소야. 너희는 그냥 다 은혜 받으면 돼. 너희는 이제 그냥 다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워졌어. 이렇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시고 끝나셔도 될 텐데 그러지 않으시고 하나님 자신이 이 죄인들을 위하여 스스로 어린 양이 돼서 그 제물이 돼서 단번에 자기를 드려 온전케 하시는 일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핵심은 뭐냐 하면 그 제사를 드릴 때 온전한 제물이 필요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 구약시대에 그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미. 그러나 그 정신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그전에는 흠없는 제물이 필요했겠지만 지금은 우리에게는 흠없는 믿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제사를 드리는 것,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한 모든 조건의 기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기 때문이에요. 이제 우리는 날마다 무언가를 가지고 드리는 그런 구약시대의 제사가 아니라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날마다 누리는 예배를 경험해야 돼요.
할렐루야죠. 할렐루야죠. 이제 우리는 날마다 좀 누려야 돼요, 이것을. 그 예배의 기쁨을. 우리는 예배 자리에 나와서도 맨날 패배자처럼 하나님, 일주일 동안 또 내가 실패했습니다. 또 죄를 지었습니다. 이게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 흠없는 믿음으로 예배한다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다. 어떠한 상황이어도 우리는 다 은혜 안에 있는 것이 분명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는 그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돼요. 이제 우리는 그것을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을 살아야 돼요. 예배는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어쩌면 여전히 구약의 제사처럼 뭔가가 부족해요. 믿음이 없이는 그것이 부족한 거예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이제 흠없는 제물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그것은 그 어떠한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고 다시 가져올 필요가 없는 제물이에요. 모든 조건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그것을 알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쁨이 돼야 하는 겁니다. 그 예배가 정말 기쁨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삶이 늘 예배하는 삶. 예배하는 삶을 우리가 이 정해진 장소와 시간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예배해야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깝깝해 하려고 그래요. 그 어떻게 사나. <laughs> 그 지금 예배 자리가 아닐 땐 좀 내 맘대로 좀 살고 싶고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시는 거죠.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증거를 가지라는 것은 막 어려운 과제를, 불가능한 과제를 맡겨주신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선물 뜯는 기쁨으로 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정말 누려야 할 예배의 기쁨이에요. 단번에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린 또 다른 소나 양을 가져올 필요가 없어요. 할렐루야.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흠없는 제물이 아니라 흠없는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신 것은 그 예배의 기쁨을, 여러분, 불완전한 예배를 불완전한 제사로 만족할 수 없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완전한 예배를 완성하신 거예요. 스스로 어린 양이 되어서 대속 제물이 되어서. 여러분, 이것도 모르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신다고 하니까 한 여인은 옥합을 깨뜨려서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린 거거든요. 근데 제자들은 그것을 모르고 화를 냈어요. 그리고 책망했어요. 근데 제자들은 모르는데 예수님과 이 여인이 함께 공유했던 공감대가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의 기쁨이에요. 여러분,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그 깨뜨리고 나서 후회했을까요? 천만에요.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그 기쁨은 옥합을 깨뜨려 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알 수 없는 기쁨입니다. 온전한 예배는 원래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어떻게 구원하시고 모든 걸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셨는가를 깨닫기 전에는, 알기 전에는, 경험해 보기 전에는 누릴 수 없는 예배의 기쁨입니다. 그 제자들이 나중에 십자가에서 다 도망가죠. 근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자기를 내어주신 것이. 우리는 온전한 믿음으로 이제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약에서의 모형 가운데 어떤 역할을 택하셨는지를 깨달으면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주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흠없는 제물로 자기를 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날마다 아니면 해마다 절기마다 우리의 손으로 준비한 제물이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 자신을 내어주셔서 희생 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제사는 완전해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흠없는 제물이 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흠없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그 사랑 앞에 나아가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박성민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태국에서 사역을 하시는데